장화 좀 신고, 지금 물이 만수이라서 물이 넘칩니다. 지금 원래 여기가 땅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한 이틀 비가 왔더니 야, 물 많이 찼다. 만수위의 상류, 그리고 여기 옆에 수몰나무. 지금 여기 바닥은 땅인데 차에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길이 지금 좀 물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밟고 들어가야 됩니다. 근데 여기가 물색도 지금 괜찮하고요. 마음에 듭니다. 좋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달빛소류지입니다. 여기는 전남 여수입니다. 형님이 여수에 사셔가지고 요즘에 여수를 좀 자주 오네요. 처음 올 때만 해도 아, 너무 멀어서 힘들다 그랬는데 자주 오다 보니까 <laughs> 올만하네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제가 항상 안 가본 곳, 새로운 곳을 가려고 많이 하다 보니까 출조 거리가 멀어지고 있습니다. 점점 발을 넓혀 가야죠. 풀을 약간 치는 게 낫겠다. 여수의 아주 조용한 동네입니다. 이쪽에 짧은 데 들어가니까 한 이 정도 앉으면 될 것 같은데. 저번에 비 맞고 철수했더니 <laughs> 파라솔이 <laughs> 완전 축축하다. 와, 아이고 좋다. 불과 한 십 일 전만 해도 이 정도 움직였으면 벌써 옷에, 옷이 땀으로 싹 젖어야 되는데 <laughs> 바람이 많이 시원해져 가지고 아, 괜찮하네요. 시원하고 넓은 계곡지다. 분위기 마음에 들구만. 붕어 낚시는 삼호이란 말이 있습니다. 낚시 재미 중에 삼 알, 출조하기 전에 출조지를 선택하고 그곳에 대해서 파악하고 연구하는 그 재미가 삼 알이고, 실제 낚시하는 재미가 오 할, 마지막 이 알은 낚시를 끝내고 가서 정리하는 단계. 이 저수지는 어땠고 어떻게 하니까 잘 나왔고 안 됐으면 뭐 때문에 안 됐고, 그런 자기만의 정리하는 과정, 그게 이 알입니다. 그래서 총 백 퍼센트 십팔 십팔? <laughs> 아, 예, 백 퍼센트입니다. 예전에 천류팀에서 한 삼 년 전에 와가지고 대박을 쳤던 그런 저수지고요. 그때는 겨울이었습니다. 십일월 말인가 십이월인가 그랬는데, 그때는 물이 빠져있을 때 준척들이 나오다가 갑자기 한, 큰 놈이 하나씩 나오는 그런 곳이었고요. 주미끼는 뭐 옥수수, 글루텐 이 두 가지 가장 많이 쓰고, 이곳에 낚시해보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었었는데 어, 이거 저도 이곳에 와보게 되었습니다. 아, 여수 계곡지에서 좋은 추억 가지고 철수하고 싶네요. 해보자! 아, 이제 좀 신나는 것 같아요. 오늘 출조지를 정하고 이곳이 어떤 곳인가 그 알아가는 과정에서 낚시가 더 재밌어진 거 있죠. 왠지 오늘 대박 칠 것 같아 뭐 그런 느낌도 들고 대편인데 기분이 좋습니다. 아, 근데 해가 너무 뜨겁다. <laughs> 좀 전까지 구름에 딱 가려 있어 가지고 좀 시원했는데, 아, 갑자기 해가 쨍 쪄버리니까 다시 여름, 한여름이 돼버렸네. 여수를 내가 이렇게 자주 오게 될 줄이야. 지금 처음 펴는 데는 운명 이 점 사 칸입니다. 수심이 한 일 점 삼 미터는 되겠네. 뭐야? 뭐야? <laughs> 어, 붕어였구나. 뭔가 자꾸 살살 건드려. 아, 어. 수몰나무 아래에 붕어가 숨어 있었어요. 오, 첫 붕어 좋았어. 옥수수에 나왔습니다. 수몰나무 아래 숨어 있었던 붕어 좋았어. 이제 시작이야. <laughs> 아까 저기서 뭐가 자꾸 찌를 건드는데 허챔질이 나왔거든요. 방금은 또 나와버리네. 찌를 쑥 들더니 좋았어. 역시 수몰나무가 좋긴 하지. 수몰나무에 바짝 붙여가지고 찌를 세우겠습니다. 글루텐 넣으면 더 잘 나오겠는데? 근데 방금 첫 붕어를 보니까 입술이 좀 약해요. 일단 수몰나무 쪽에서 한번 더 펴보겠습니다. 왠지 수몰나무에서 나올 것 같아. <laughs> 우와! 싸! 우와! <laughs> 아, 이 쬐끄만 놈이 힘쓰는 거 봐라. <laughs> 아, 지금 수몰나무 아래 붕어들이 좀 붙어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얼마나 큰 놈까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방금 잡은 게 운명 일 점 칠 칸입니다. 반응이 오네. <laughs> 국밥으로, 국밥이지고 저녁 식사를 하고 본격적으로 <laughs> 밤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여기는 형님 자리. 여기서 상류로 한 삼십 미터 정도, 사십 미터 제 자리입니다. 형님 자리는 지금 준척들이 아홉 시까지 해서 벌써 몇 마리나 나왔다고 하네요. 저는 두 마리밖에 안 나왔는데 <laughs> 저 자리 잘못 잡은 거예요 지금. 아, 밤에 저기 수몰나무에서 큰 놈이 나올 것 같긴 해요. 여기가 제 자리. 해가 이제 넘어가고 밥도 먹었고 제대로 시작이다. 오늘은 옥수수하고 오레오, 오레오 살짝만 넣어가지고 한번 섞어보겠습니다. 제가 찾은 이곳은 전남 여수의 계곡지입니다. 천류팀에서 예전에 와가지고 대박 친 적도 있고 제가 예전부터 관심 있게 봤던 그런 곳인데요. 어, 실제로는 처음 와봅니다. 규모가 상당히 크고요. 거의 최상류 정도에 앉아 있습니다. 제 우측에 수몰나무가 있고 그 외에는 전부 맹탕인데요. 수심이 생각보다 깊습니다. 어, 조그만 긴데, 제가 지금 긴데 사사, 사팔 두 대 펴놨는데 이 두 대는 삼 미터 정도 수심이 되고요. 그 짧은 데, 가장 짧은 데는 한 일 미터가 좀 넘어가는 정도. 준척 붕어 두 마리를 잡았는데 어, 힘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이곳이 지금은 준척이 나오고 있지만 밤에 한 번씩 큰 놈이 나오는 그런 저수지거든요. 밤이 조금 기대되는 그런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처음 와봤으니까요. 한번 날 새가지고 이곳이 어떤 곳인가 말아보겠습니다. 낚시 시작하겠습니다. 찌가 하나가 누워있어요. 바로 케미 넣겠습니다. 여기 수몰나무 바로 가까이가 일 점 칠 칸이고요. 그 옆에 이 점 사, 그 다음 삼 점 이, 사사, 사팔. 아, 밤낚시 잘해보겠습니다. 월척 꼭 보고 가겠습니다. 여기저기 조금씩 움직이는 찌들은 있습니다.
채집망을 열어보니까 징거미가 많습니다. 지금까지 찌가 이상하게 움직이는 애들 징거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허챔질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거 다 징거미입니다. 근데 챔질해도 절대 안 나오죠, 징거미는. 와, 진짜 기대에 부풀어가지고 밤낚시 시작했는데 이게 뭔 난리람. 계속 허챔질하고 또 던지고 그거의 연속입니다. 붕어는 한 마리도 안 보이고. 아, 여기 징거미가 많은지는 또 몰랐네. 지금은 밤 열두 시가 거의 다 됐습니다. 아직까지도 징거미가 건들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피곤하네요, 진짜. 못 해먹겠습니다. 오, 와, 뭐냐? 우와. 오, 어, 우와, 씨. 와, 대박. 와, 우와, 우와. 제가 방금 멘트에다가 징거미 때문에 못 해먹겠다고 말 끝나자마자 몇 분 만에 괴물이 나와버렸습니다. 우와.
와, 이거 뭐야? 와, 사자 같다. 형님, 금방 전화 드릴게요.
뭐야?
지금 대물, 대물 나왔어요.
나왔지?
어, 사자.
아, 그들은 준다니까.
이제 막, 이제 막 잡아가지고 계측을 아직 안 했거든요.
어, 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
그, 금방 연락드릴게요. 오, 이거 뭐 빵이 완전, 와! 와, 이거 완전히 괴물빵입니다. 와, 이렇게 빵 좋은 사자가. 와, 딱 사십이다. 진짜 어마어마해버립니다. 우와. 죽음이네. 와, 사자 엄청 좋아합니다. 빵이 예술입니다. 어, 크지 않습니다. 여섯시? 안돼. 지금은 새벽 두 시 십오 분입니다. 입질은 뭐 없습니다. 그나마 징거미가 좀 성화가 약간 덜해졌네요. 그래도 좀 살만합니다. 이제 입질 좀 괜찮은 붕어 딱 한 마리만 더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저기 우측 수몰나무 쪽이 자꾸 눈이 갑니다. 아까 저기 한 마리 나와가지고. 붕어네? 징거미 사이에서 입질이 좀 크다 했더니 붕어입니다. 지금 거의 입질은 수몰나무에서만 오는 것 같네요. 수몰나무 주변에서만. 지금은 새벽 세 시입니다. 아, 잠이 좀씩 몰려오기 시작하는데 지금이 너무 중요한 시간 같아요. 아, 좀 참아보겠습니다. 지금은 다섯 시입니다. 어, 달이 진짜 밝긴 하다. 입질이 거의 뭐 없습니다. 찌는 계속 움직이는데, 아, 징거미가 밤새 괴롭혀버리네요. 허챔질만 진짜 한 수백 번 한 것 같습니다.
지금 몸이 굉장히 피곤합니다. 밤새 붕어 한 백 마리 잡은 느낌? 막 어깨 쑤시고 막 아, 피곤하고. 아, 아침 붕어 한 마리 꼭 봐야 됩니다. 아, 너무 힘들게 버텼다 밤에. 여수 계곡지 일박 이일 낚시를 해봤습니다. 두 가지를 알게 됐는데요. 한 가지는 제가 어제 잡은 사자는 정말 운이었다. 일박 이일 해보니까 확실히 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왜 지금 시기에 여기에 낚시인이 없는가, 왜 낚시를 안 하는가, 그것도 확실히 알게 됐습니다. 아, 밤새 징거미한테 너무 당해가지고 지금 몸이 엄청 피곤합니다. 아니, 붕어를 그렇게 많이 챔질을 해갖고 잡았다면 더 덜 피곤할 것 같은데, 와, 징거미한테 이렇게 밤새 당해버리니까 몸의 체력이 거의 방전이 되는 느낌? 안 쉬고 덤벼버리는데 아, 투척을 몇 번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챔질, 투척, 챔질, 투척 계속 연속으로. 어제 그 붕어도 진짜 징거미하고 입질이 별 차이 안 났거든요. 그거 혹시 몰라 챔질 해봤는데 정말 운 좋게 저는 붕어를 잡은 거였습니다. 이곳은 확실히 찬바람이 불어야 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자리가 저랑 제 옆 형님하고 자리가 한 삼십 미터밖에 차이 안 나는 것 같은데, 저는 준척도 잘 안 나오는데 형님 자리는 준척이 엄청 붙어 있습니다. 오, 육, 칠, 팔, 아홉 시까지도 잡으셨다는데 아침에도 나오고 어제도 나오고 <laughs> 씨알이 좀 작은 씨알이 많이 붙어가지고 피곤하긴 하지만 저 자리는 준척이 엄청 잘 나온다. 제 자리는 입질이 없지만 큰 놈이 한번 왔다. <laughs> 아, 그래도 많이 힘들었지만 해보고 싶었던 곳, 한 번도 안 해봤던 이곳에서 낚시를 해봐가지고 굉장히 좀 뭐 시원한 느낌입니다. 아침 입질이 없을 것 같으니까요. 오늘 이대로 정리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 힘드네요. <laughs> 피곤해. 오, 진짜 붕어가 너무 좋습니다. 와, 계곡지 사자붕어 최고였다. 방생하겠습니다. 잘가 사자야. 너 때문에 너무 즐거웠어. 잘가.
겁나 빨리 간다. 미안하다, 담아놔서. <laughs> 아이고, 즐거웠다. 힘들었지만 타짜를 볼 수 있어서 다행이었다. 징거미 얘기는 안 해주고 사자 잡았다고 말하면 또 사람들 몰려오겠죠? <laughs> 저 같으면 한 번 더 해서 타짜를 또 잡은다 해도 아휴, 하겠습니다. 너무 당해버렸습니다. 안 해? 힘들어. <laughs> 너무 힘들어. 차라리 한방터처럼 입질 안 오다가 한 마리 딱 나오면 차라리 그게 훨씬 편합니다. 예전에 고창 할매지에서도 와, 밤새 당하는데 정말 죽겠던데, 영광 신정제? 거기서도 밤새 징거미 당해버리니까 와, 징거미 많은 곳은 너무 힘든 낚시예요.